근데 왜 전쟁사주를 안 받아주실까? 지금 부디카를 협공하시면 되는데. 오야, 쇼쇼니 히메지성. 이럴 때 이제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히메지성이 어디 있는지를 확인하세요. 히메지성은 어디에 있냐면은 여기 화약에 있거든. 쇼쇼니 이미 여기를 갔다는 얘기야. 나도 분발해야 돼 지금. 징기스칸이 지금 나한테 음모를 꾸미고 있다고? 얘들이 나한테 온다고? 그럼 안 되는데? 정책은 신앙, 아니, 후원 하나만 더 가자. 이거 후원이, 예, 저 효율이 좋아. 왼쪽 두 개가. 자, 오라클 갔으니까 이제 국립대학 갑니다. 좀 늦었어요. 국립대학이 사실은 좀 더 빨리 갔어야 되는데. 이거 이제 슬슬 재배지 사치가 또 이제 행복이 슬슬 간당간당 하거든요. 하지만 걔가 어선이 나온다면 어떨까? 어선이 출동한다면? 얘는 유지비 아까우니까.
후원 하나 더 가드렸습니다.
<laughs> 아유, 띵진쿠님 고맙습니다. 야, 저분 월급 받아서 되게 기분 좋았나 보다. 어? 그냥 불태워버리시네. 월급날 받자마자. 아, 예. 이제는 그냥 메시지도 없어. 그냥 후원을 하고 싶어서 후원을 하는 거야. 그냥 후원 드립도 없고 그냥 후원을 위한 후원을 하시는 분이야 이제는. 아, 진짜 전자계집 저거 웃긴다. 진짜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전자계집은. 하나, 둘, 셋, 넷. 아, 이렇게 하면 깔끔한데 지금 홍콩, 몽골의 전사 얘가 지금 몽골이 나한테 전쟁 걸 수도 있겠다. 이거 잘하면. 어? 나한테 대상 꽂았네? 아, 몽골이랑 켈트랑 싸우면은 깔끔한데. 아, 좀 정찰 좀 합시다, 몽골님. 좀 길 좀 비켜봐. 지금 보자. 작업실 안 들어간 데가 여기. 개발했고 타일 개발이 대충 됐지? 올려보내자.
그 다음에 작업선 만들었죠? 작업선 하나 더 만들어야지. 다 채워야지, 작업선. 상아. 이거랑 걔랑 바꾸면 완벽하지? 됐다. 이러면 또 불행 한동안 해결. 서커스를 만들어야 되나 고민하고 있었는데, 예, 해결했어. 이러면은 자, 또 행복해졌죠? 초반에는 이렇게 다른 문명을 최대한 빨리 많이 만나가지고 요런 식으로 불행을 해결하는 게 좋아요. 행복 건물 초반에 만들고 있으면 되게 생산 효율이 별로 안 나오거든. 아, 좀 지나가자. 아, 얘만 좀 비켜주면 되는데. 아, 진짜 안 비켜주네. 독한 놈 저거. 됐다. 됐어. 아, 팽업해 이제. 야, 두 개 뺏었으면 됐다. 아, 근데 너무 늦었어. 내가 다 만들었는데. 내가 다 만들었는데 그냥 내가. 내 노동자 내가 다 만들었어 내가. 서커스 하나 만들어줘야지. 물레방앗간 괜찮아요. 이게 괜찮은데 지금 서커스 지금쯤 미리 만들어놔야 될 것 같아. 인구 증가하는 속도가 434. 보자. 사치자원 한 번 더 교환하면 좋은데 서커스를 만들자. 서커스가 좋은 게 뭐냐면은 유지비가 안 들어요. 유지비가 안 드는 행복 건물은 몇 개 없는데 진짜 좋은 거야 이거는. 노동자 사실 이 정도면 지금 어느 정도 돼. 몽골 나이스? 됐어. 이러면은 이제 부디카만 견제하면 돼. 공공행정 떴고요. 자, 이제 인구 폭발 타이밍이에요. 이 길 이제 마저 뚫자. 아, 이제 합리 찍기 전에 너무 정책을 빨리 먹었는데? 합리도 찍기 전에 진짜 너무 많이 먹었다, 정책을. 아이씨, 차라리 자유 상업 찍고 빅벤 노리는 것도 괜찮은데, 예, 상업을 찍고 빅벤 하는 것도 괜찮은데. 내가 방금 거절했다고? 에, 거짓말 하지 마. 뭔 소리야, 내가 거절을 왜 해? 안 했어, 안 했어. 봐봐. 금 거래 되잖아. 아이, 사람들이 선동과 날조로 승부하려고 지금 나한테. 어? 왜 선동과 날조로 승부하고 있어? 내가 가만히로 보여? 아, 폴란드라서 그렇구나. 아, 정책이 왜 이렇게 많이 들어나와 있더니 폴란드라서 그렇구만. 폴란드라서. 그러네. 맞아, 맞아. 폴란드구나. 문화외교까지 찍으면 이것도 괜찮긴 하거든. 상업 찍고 빅벤을 미리부터 생각할까?
보통 빅벤 올 때쯤엔 내가 테크를 따라잡기 때문에 이거 피사의 탑은 포기하고 바로 교육학으로 갈게요. 그리고 빅벤 한번 미리 노려보자. 상업 찍을게. 자, 작업선 만들었고요. 작업선 다 만들었나 이제? 하나, 둘, 두 개가 더 만들어야 되네. 하나만 더 만들면 되네. 하나만. 얘는 이제 그냥 보이는 타일 다 개발하면 돼. 아, 진짜 이게 길 한 번만 비켜주지. 어차피 우호 선언했으니까 이제 뭐 전쟁 위험은 없을 것 같은데. 창병은 도시에 넣을게요. 유지비 좀 아낄 수 있게. 여긴 강타일 개발해야겠다. 3단 노선 괜히 만들었다. 어선, 어선 다 있어. 이 어선을 여기서 수도에서 빌려 쓰고 있어요. 수도 타일이 아직까지 그렇게 뭐 깔끔하지가 않아서 빌려 쓰는 중에. 작업선 하나 더 만들면 되고, 건국 서사시나 작가 길드를 크라쿠프에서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여기서 길드 하나 정도를 여기서 좀 커버해주면 확실히 도움되거든. 일단 작업선 하나 더. 자연경관 퀘스트가 있네.
Nonangahek.
야, 목화를 뭔 이렇게 거저 가져가려고. 8원 내 8원. 자식이 말이야. 식빵님, 다음팟 고랭커 PD 아니신가요? 고랭커가 무슨 말인지는 모르겠는데 파트너 PD예요. 아프리카에도 이제 파트너 BJ가 있을 텐데. 야, 나폴레옹 부디카 전쟁하더니 내 그 교역로를 약탈하네. 어허, 야, 벼룩에 간을 빼먹어라 진짜. 와, <laughs> 너무한다 야 쟤는. 누구야 스파이 저거 씨. 어? 벼룩에 간을 빼먹어라 진짜. 야만인이 만약에 발생한다면 이쪽에서 발생하거든. 이쪽은 지금 이제 여기 국가가 있어가지고 얘는 야만인 여기서 올 거야. 온다면은 이쪽에 순찰 돌면 돼. 이러면 개가 두 개가 되지. 하나 팔아야 되는데.
누구한테 팔까? 몽골은 돈이 없잖아. 아, 슐레이만. 아, 슐레이만 나랑 친목하지 않았나? 했지. 걔 벌써 팔았구나. 쇼숀 팔았네.
Tá,
나폴레옹 팔았네. 징기스칸 돈이 없다. 부디카 돈이 없다. 어이 징기스칸, 개 줄게 전쟁해라. 개를 줄 테니 전쟁을 하게나. 자네 전쟁하지 않겠나? 쫄았나? 부디카한테 물어보자. 개를 줄 테니 전쟁을 하게나. 야씨, 야 안돼 저거는 씨. 부디카 왜 이렇게 세게 불러. 선제시를 하면 안 돼요. 이래서 거래를 할 때는 항상 조심해야 되는 게, 선제시는 가능하면 하면 안 돼. 애들이 눈탱이를 치려고 그래가지고. 아, 강도야 강도. 아, 이거 저기 자연경관 발견하러 이쪽에 가면 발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길을 안 비켜줘 이 몽골이. 아, 나 진짜 기마병까지 보냈는데. <laughs> 기마병까지 보냈는데. 만났다.
Sou Maria, Rainha de Portugal.
아, 진짜 사치가 없네.
Já nos conhecemos?
아쉽다.
Pareceis-me familiar.
8원에 사세요.
Talvez não. Sim?
오케이. 얘 위치 어디냐? 아, 이쪽에 있죠. 잠깐만, 이러면 정찰을 부디카 쪽으로 보내야 되나? 자, 작업선. 여기 이제 작업선은 다 만들었고요. 시장이랑 작가길드인데 작가길드 먼저 갈게. 여기 인구 좀 여유 있어. 워낙에 해양자원이 빵빵해가지고 여기는 인구가 여유 있어. 다행히 공중정원이 있거든 여기. 얘는 여기서 순찰 돌면 돼. 대충 이쯤에 있으면 야만인은 다 커버 되겠다. 길 좀. 오! 됐다! 야! 와, 이거는요. 이 기마병에게는, 예? 이 기마병에게는 단순한 한 걸음이지만 우리 인류에게는 정말 위대한 한 걸음이었어요. 예? 우리 인류의 위대한 한 걸음이었습니다. 예. 캬, 아폴로 뽕에 취하는구만.
사치장은 없나? 없네. 네, 한번 써먹고 싶었어. 야, 이거 해먹었네, 이거. 아. 홍콩에 교육로 꽂은 다음에 돈 좀 지어줘서 퀘스트, 아, 적대적이야, 또. 아. <laughs> 적대적이냐. 이거 하면 교육로 나오거든. 네, 빨리 르네상스를 먼저 가야겠어. 음양학으로. 예, 지금 너무 정책을 합리를 못 짓고 있는데 좀 르네상스를 빨리 가야 돼. 자, 얘는 그냥 여기서 박아놓을게요. 그냥 궁수는. 그 다음에 예, 국립대학 만들었죠. 그리고 건국서사시랑 공작의 마구간 먼저 갑니다. 서사시도 만들어야 되긴 하는데, 자, 얘는 여기다가 박아놓으면 돼. 그냥 일꾼은 공공행정도 뚫었기 때문에 강 주변 타일이랑 전략자원 타일들 빨리빨리 개발해줘야 돼. 이 길 만들었지 이제? 연결됐죠? 예, 연결됐죠? 길 다 뚫었어요. 길 뚫으면서 턴골드가 많이 커버됐어요. 보시면은 플레이어의 도시와 수도의 도시 연결로부터 17, 턴골드 17골드가 예, 도로에서 들어오는 거예요 지금. 여기 농장 만들어주고, 이쪽부터 빨리 개발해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인류의 위대한 한 걸음. 자, 가자 가자. 정찰 가자. 아, 여기는 내 제재소 내가 만들었나? 제재소를 내가 아직 못 찍었네. 이거 한 턴짜리니까 이거 찍고 가자. 제재소 만들기 여기다. 아, 인구 잘 늘어난다. 행복이 서커스 만들면 돼요. 근데 예, 만들어지고 있죠. 이미 딱 예상했죠. 서커스 만들어지면서 지금 3에서 7이 됐다. 왜 7이 됐지? 서커스가 두 개가 만들어졌나? 아, 내가 동시에 두 개 만들었네. 요쪽에는 시장 갑니다. 시장. 멀티에는 시장도 다 만들어줘야 돼. 예, 시장이 유지비가 안 들면서 돈을 주거든. 물레방앗간도 만들어야지 당연히. 행복 딸리면 콜로세움 만들고요. 그때그때 상황 맞춰서 하면 돼.
예, 됐고. 이러면 이제 루지도 좀 타일이 좀 쓸만해졌죠? 예, 타일이 좀, 여기는 무조건 고정. 예, 이러면 타일 좀 쓸만해졌지? 이런데 농장, 잠깐만. 여기다가 농장 만들어야 되는데, 아이, 저기 담수인데 저기, 절로 가자. 자연경관을 발견하는 게 목표거든요? 얘는 자연경관을 발견하는 게 목표예요. 제 직업이요. 지금은 군주입니다. 전제군주예요. 나라를 다스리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예, 나라를 다스린다는 게 보통 일이 아니야. 굉장히 신경 쓸 일이 많아요. 얘 여기서 뭐하냐? 놀고 있냐 쟤 왜. 작가 길드 만들었죠? 여기 무조건 2명 꽂아요. 이제 건국서사시 내가 만들고 있나? 건국서사시에다가 이제 작가 그거 집어넣어야, 문학작품 집어넣어야 돼. 수도는 건국서사시 만들어야 돼요. 여기서 만들까 그냥? 여기 시장 만들면은 돈이 좀 되게 효율이 좋네. 여기서 시장을 먼저 만들자. 카일라스는 그냥 무주공산이 됐네. 베시발리크가 가져가겠다, 그죠? 자, 간간히 이렇게 다른 나라의 사치자원 없는지 확인하고, 내가 혹시 전략자원 팔 거 있는지 확인하시고, 이쪽으로 정찰하자. 몽골은 너무 군대가 많아가지고 정찰이 안 돼. 보자, 빈타일. 이제부터는 빈타일 다 개발하면 돼요, 그냥. 네, 강타일 개발해주고, 공작의 마법가 만들었죠. 물레방앗간 만들어주고. 야, 이거 진짜 이것까지 찍으면 또 그것도 은근히 괜찮긴 한데 너무 좀 비효율적이고. 야, 그냥 이거 찍자. 이거까지 가자. 후원, 씨, 후원 밀자. 폴란드가 진짜 사기인 게 정책이 엄청 잘 들어와요. 아람브라 만들었네요. 아람브라를 만들었다는 얘기는 어디까지 갔다는 거냐면은 여기 화약이 심해지었잖아. 아람브라는 어디에 있냐면은 여기 기사도.
자, 물레방앗간 만들었죠. 서사시 갑니다. 행복이 불안하다. 콜로세움 만들어야겠는데? 잠깐만, 어디 뭐 거래가 만료된 거 아니야? 그러네. 예, 그래서 행복이 이상해진 거야 방금. 갑자기 행복이 이렇게, 예, 이상해질 리가 없거든. 사전에 신호가 있었을 거란 말이야. 슐레이만 말 됐지? 이러면 이제 서사시 먼저 가자. 몽골 돈 좀 생겼네? 야, 먹고 살만하냐? 말 좀 사라. 우리 친목이잖아. 예, thank you 75원. 안 싸울래? 야, 오늘 몽골이 좀 약하다. 오, 싸다 싸다 싸다. 헐값 헐값. 이건 9원이야. 텅골 9원. 10원이니? 싸워 싸워. 텅골 10원. 싸다 싸. 둘이 싸워라. Nice. Oh yeah. 마지막 국가. 아, 드디어 만났어.
We are pleased to meet you.
이제 여기서 자연경관만 발견하면 딱인데. 자연경관 발견하면 이거 퀘스트. 소피아랑 안타나나리보 퀘스트 할 수 있거든. 햇반앤 스팸님 어서오세요. 예, 저 오늘 휴가 냈어요. 밤샘 방송 갑니다. 켠왕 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 예, 켠왕은 무리일 수도 있는데 가능하면은 켠왕 한번 해보고 싶어요. 예전에 그 준님이랑 그때 금요일 밤에 켠왕 할 때 8시간 정도 걸렸던 걸로 기억하는데, 과학 승리하는데. 타일 다 개발하면 돼 이제. 자, 시장 만들었죠? 콜로세움 미리 만들어야 될 것 같아 이제. 여기는 시장 아직 안 만들었네. 시장. 잠깐. 아, 여기 강가도시가 아니었구나. 정원을 못 만드네. 이게 강가도시만 정원을 만들 수 있거든요. 왜냐면 저기에 작가 길드를 만들어줘가지고. 여기 난리 났죠 지금. 여기 심지어 종교관 바다의 신이에요. 예, 종교관 바다의 신이야. 저거 종교만 내가 안 뺏기면은 지금, 예, 쩔거든. 내 일부러 국경개방 안 해주고 있어요. 종교 못 들어오게 하려고.
Education is the best provision.
그러게 서사시를 크라쿠프에 지을 걸 그랬다? 듣고 보니까 내가 좀 실수했네. 그죠?
사치자원 없네. 다음 턴. 예, 제가 게임하는 체력은 제가 되게 좋아요. 예전에는 대학생 때부터 한 30시간씩 게임하는 거는 기본이었기 때문에 게임 체력은 내가 진짜 끝장나. 아, 이제 타일 좀 이제 좀 효율적으로 쓰고 있어. 기분 좋다. 와, 몽골 군대 진짜 많네. 시장 만들었죠. 대학. 아, 이제 드디어 대학 타이밍 왔구나. 서사시 만들고 대학. 여기는 시장 취소하고 대학부터. 여기는 콜로세움 만들고 대학 가자. 나폴레옹 철. 사치자원 없나? 누구랑 친목을 하지? 징기스칸이랑 계속 친목을 해야겠지? 철 2개 75원. 전쟁하려면 철 필요하잖아요. 그죠? 저는 공대장은 아니었어요.
No number, okay?
그냥 <clears throat> 와저씨. 예, 저 내일 휴가예요. 야, 종교 퍼뜨리지 마! 바다의 신! 안 된다! 종교 퍼뜨리지 마라! 내가 입찰한 바다의 신 상회 입찰하지 마라! 제재소.